번째 거 일 번은요, 어떻게 됩니까?
주어.
주어. 그렇죠. 왜? is 동사가 있으니까, 그지? 이건 주어. 자, 그 다음 이 번은요. 동사가 kept예요. 그럼 뭐예요?
목.
그렇지. 그 다음 동사 is예요. 비동사죠? 그럼 뭐밖에 안 되죠?
보어.
그렇지. 그 다음에 likes입니다.
목적.
목적어. 그 다음 is니까 보어.
보어.
잘 찾네. 자, 그 다음 이 번, 일 번요. 나의 취미는 영화 포스터를 모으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my hobby is
Collect movies posters.
collecting movie poster 이 되겠죠. 되겠죠. 그 다음에 다른 나라로 이사하는 것은 쉽지 않다라고 얘기할 거야. 그러면 주어 자리가 빵 빠졌네. 어떻게 하면 되겠고?
Moving to another
Country is not easy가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그 선생님은요, 질문에 답변하는 것을 끝내셨다. The teacher finished answering the question.
answering the
그렇죠. 사 번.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not blaming others.
Blaming others is important. 잘했습니다. Not blaming 이 정답이었죠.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자, 잠깐 오프라인 수업 시작할게요. 봅시다. <laughs> 오프라인 수업 다 했죠? 그죠? <laughs> 처음 같은데 처음 아닌 그런 수업. <laughs> 자, 봅시다. 자, 목적어로 동명사를 쓰는지 아니면 투부정사를 쓰는지는 줄 거야지. 누구한테 달려있다? 그렇지. 동사에 달려있습니다. 동사. 그리고 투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챕터 오랑 구분해서 알아두세요 라고 얘기했었을 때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는 동사 있었죠. 자, mega, pass, dog, fee였었습니다. 다 있는지 봅시다. Enjoy, finish.
네.
읽어봅시다.
아,
Practice, give up, imagine, suggest, avoid, keep mind.
imagine.
뜻은 어떻게 되는데 우리 뭐뭐 하는 걸 꺼리다 라고 있었고 consider, quit, put off가 있었습니다.
꺼리다.
Put off랑 똑같은 뜻이 또 있었을 건데요.
프로.
미루다.
네.
뭐죠? Postpone 있었죠. 똑같이 썼을 거예요, 아가씨.
맞아요.
Postpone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서 여기 밑에 볼게요. 주의. 자, 그래서 우리 아마 중일 때는 I like to play, I like playing 이라고 해서 둘 다 썼는데 그 이유가 얘네들은요, 투부정사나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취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대신에 특징이 있어요. 봐봐. 이건 무슨 동사죠? Like, love, hate. 감정동사. 그 다음 begin, start, 아, start 한다. Begin, continue 같은 경우에는 아, start도 있습니다. Start. 시작하다라는 동사예요. 그죠? Prefer도 감정동사네요. 선호하다. 요 네 가지. 아, 감정동사랑 시작하다는 동사는 둘 다 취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이해됐나요? 자, 체크 부분 한번 볼게요. 답은요. Keep이니까.
Practicing 이제 알겠죠? 그 다음에 ing가 왔어요. 그럼 동사 뭐 쓸까요? Decide, finish, which one?
Finish.
그렇죠. decide는, decide는 뒤에 to부정사 오는 거. Plan, gave up.
Give. Give
Gave up. Plan은 to부정사죠. 그 다음에 begin은 write, writing이죠.
Write.
To write 둘 다 됩니다. 근데 동사 원형은 안 되죠. 자, check up two 한번 해봅시다. 봐봐요. 배열하시고요. 필요시 단어의 형태를 바꿀 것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일 번 낸시는 엄마와 이야기하는 것을 하루 종일 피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낸시
Avoid talking with her.
avoided라고 해야 되겠지. 피했다니까.
아,
Avoided to 아니다, talking with her mom이 되겠죠. 자, 미뤘다입니다. He
to going to
put off going to the doctor. Put도 put, put, put 삼 단 변화 똑같기 때문에. 자, 그 다음 <laughs> 너 스마트폰 없이 사는 거 상상할 수 있니? 한번 해봅시다. Can you imagine living without smartphone이 되겠죠.
imagine living without smartphones.
사 번 우리 형은 이번 여름에 할머니를 찾아뵙자고 제안했다. My brother suggested visiting our grandma가 되는 거죠.
Suggest visiting our friend.
자, 그 다음 파트입니다. 자, remember, forget, try는요. 둘 다 와도 되는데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생님 요까지만 딱 끊으라 그랬어요.
네.
자, remember하고 forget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 하나입니다. to부정사는 미래고요. ing는 과거예요.
음,
다시 to부정사는 뭐? 미래. 동명사는 과거. 있죠? 동명사는 과거, 현재 행동. to부정사는 미래형 행동. 그럼 봐요. 칼은요, 기억했습니다. Watching the play. 그 연극을 봤던 것. 과거에 봤던 걸 기억한 거야. 작년에. 근데 칼은 기억한 거죠. 아, 맞다. 나 여자친구랑 다음 주에 영화 볼 건데 연극 볼 것을 기억했다입니다.
음,
완전 뜻이 다르죠. 그 다음에 그 뭐야 밑에 있는 거 try, to, try ing랑 try to는요. 자, try ing는 해석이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뜻입니다.
음,
시험 삼아 해보다. 시험 삼아 해보다. The man tried driving fast for fun. 그 남자는 그냥 재미로 빠르게 달리는 걸, 운전하는 걸 시험 삼아 한번 해봤다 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to 부정사는요, 노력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남자는요, 노력했죠. 뭐 하려고? 그곳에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서 운전하기 위해 노력했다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메가패스에서 S 첫 번째가 stop이었었어요. 맞죠?
네.
그러면 stop은요, 뒤에 목적어 자리에 뭐가 오는 거예요? ing가 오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 위에 봐요. Stop. 그녀는 멈췄다. 뭐 하는 것을? 사는 것을 멈췄다가 되겠지? 그럼 stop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목적어가 있는 거, 하나는 자동사예요. 멈춰 라는 동사 하나만 쓸 수 있는 거.
음,
그럼 밑에는 어떻게 되냐? 그냥 멈췄습니다. 뭐 하려고?
하기 위해.
과자를 사기 위해서.
음,
사는 것을 멈췄다. 살 빼기 위해서 이제 그만 사야지. 사는 행위를 멈췄다랑 사기 위해서 멈췄다는 완전 뜻이 달라요.
달라요.
다시 try ing는 시험 삼아 해보다.
시험
try to는 하기 위해 노력하다.
노력하다.
그 다음에 원래 기본적으로 to 부정사는 미래형, ing는 과거형이 됩니다.
음.
자, 체크 부분 한번 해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빨리 해보죠.